안녕하세요. 봄철이라 바쁘시죠? 먼저 사진을 보시겠습니다. 자, 사진을 보시면 부속 안쪽에 균열이 가 있는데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요게 이제 엘보인데요. 바깥에서 보시면 요 부위고, 그 다음에 안쪽으로 보시면 요 이제 그 안쪽에 이제 기역자로 꼬부라진 요런 자리에서 이제 주로 균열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제 T에서도 보시면, T도 보시면 요렇게 그, 어, 갈라진 쪽 요런 자리에서 이제 경화 현상이 생겨갖고 여기가 갈라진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요런 엘보나 T 꺾인 자리 요런 데에서 왜 이런 그 갈라짐 현상이 생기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가게에서도 그 설비를 한 삼십 년 이상 하신 사장님께서 이제 오셨는데, 그 경우도 이제 설비를 한 지가 한 오 년에서 한 육 년 정도 됐다고 하셨는데, 거기에도 T에서 갈라짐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수압 테스트를 한번 해봐라 해갖고 이제 그 수압 테스트를 가서 해보셨는데 팔 점 구가 나왔답니다. 굉장히 높죠. 그래서 팔 점 구가 나와가지고 수도사업소에다 얘기해서 감압 밸브를 달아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일단 달았는데요. 또 다른 현장에서는 또 거기 같은 경우도 같은 현상인데 대략 거기도 이제 수압을 재보니까 육 점 칠이 나왔습니다. 수압이 꽤 높죠. 도시보다 어떻게 보면 시골이 더 셀지도 모르는데, 하여튼 수압이 센 경우에 온수라인 쪽에서 이런 경화 현상이 주로 생깁니다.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또 어떤 경우에 생기냐? 주로 이제 오래된 보일러에 온도 센서를 해주는 그 부품들이 있는데, 그 센서가 문제가 생겨서 적정 온도가 돼야 되는데 온도가 이제 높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자리에 주로 이제 경화 현상이 생기고, 또 이제 주로 그 보일러로 보면은 심야 전기 보일러가 일반 보일러 온도보다 좀 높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야 보일러에서 이런 그 경화 현상이 어, 생기는 거를 우리가 누수하시는 분들이나 설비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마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누수 탐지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이런 경우를 만나시면 그 자리에 뭐를 해야 될지, 똑같은 부속을 써서 해줘야 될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. 아마 이 부속은 처음 보셨을 겁니다. 엘보, T. 뭐가 다르냐? 보이시나요? 엘보인데 몸통은 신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은 PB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몸통은 다 신주인데 여기 보면은 세 군데는 다 피비로 연결하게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 때문에 요 부속을 주로 쓰십니다. 주로 그러다 보니까 보일러에서 그 수압이 경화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건 온수라인 쪽인데, 주로 이제 보일러에서부터 그 멀지 않은 거리에 있는 주로 이제 엘보하고 T 요런 자리에 문제가 생긴 경우는 요걸로 하고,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설비를 오래 하신 분들이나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은 먼저 이제 그, 어, 집을 지시면 수압이 몇, 몇 정도 들어오는지 먼저 테스트를 하셔가지고 수압이 세다면 강압 밸브를 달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일러에서 온수라인 쪽에 지금까지의 경험을 보면 주로 이제 경화현상이 나는 게 온수라인 쪽 가까운 쪽이니까 보일러에서 그런 경우에 이런 엘보나 신주로 된 T 요런 거를 써주시면 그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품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부속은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, 보통 이제 알제이 부속이라 그래가지고 알제이에다가 피비를 연결한 부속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파이프하고 PB 연결할 때 아주 편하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렇게 소켓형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간이 짧아서 이제 그 이렇게 엘보를 꺾어야 될 경우는 이렇게 엘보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소켓형하고 엘보형 두 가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부속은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, 이쪽은 한쪽은 엑셀이고요. 또 한쪽은 주름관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짧게 돼 있으니까 이제 요것도 이제 쓰시면 편하고요. 또 한 가지 요거는 이제 PB, 한쪽은 피비고 또 한쪽은 주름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주름관하고 피비하고 연결할 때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계량기 앵글 밸브에다 할 때는 이렇게 이제 PB, 여기 이제 피비로 돼 있죠. 피비인데 왜 앵글 밸브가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PB 앵글 밸브라고 이런 부품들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많이 사용하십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